자, 51번 바라보겠습니다. 다음 그림에서 A, B, C, D, E, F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여기서 A, B, C, D, E, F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. 이랬을 때 요걸 잘 봐. 요 삼각형 보이지? 요 삼각형에서 A하고 F가 있으면 요거 두 개를 합한 값은 여기에 써도 되고 여기에 써도 돼. 그럼 여기에 써보자고. 여기에 누구를 쓴다고? A 플러스 F를 쓴 거야. 여기 썼지? 그 다음에 봐. 요 삼각형 봐봐. E라는 각이 있고 여기서 AF라는 각이 있어. 요거 두 개를 합해봐. 요거 두 개를 합하면 그걸 여기다 갖다 쓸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여기에 누구를 쓸 수 있냐면 A 쓰고 F 쓰고 그 다음에 E를 썼어. 그렇지? 그러면 요만큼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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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하면 요거는 그렇지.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360도가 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.